마이싱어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손태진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손태진님이 우승 특전 신곡 발매 이후 엠비엔 뉴스파이터에 깜짝 소개가 되었다고 하는데요. 뉴스 코너에 나올 만큼 이번 신곡에 대한 반응들이 정말이지 뜨거웠는데요. 참 좋은 사람 이번 신곡에 대한 다양한 반응들까지 모두 담아보았습니다. 아들에게도 주지 않았던 곡도 손태진님이었기에 가능했다고 하는데요. 뉴스파이터에서 어떤 내용이었는지 함께 보시겠습니다. 즐겁게 시청해주세요.
네.
손태진 씨가 불타는 트롯맨에 우승을 한 지 이제 오 개월 정도인데 드디어 첫 신곡을 발매하게 됐는데요.
네네. 아, 그래요?
정말 의미 있는 선물을 받은 분이 있는데 제가 방송에서 여러분 이분 팬이다라고 <laughs> 밝힌 바가 있죠.
아, 그랬었군요.
누구냐? 바로 손태진 씨입니다.
네네. 네.
정말 듣는 순간 완벽하고 감사한 선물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. 이제 뮤직비디오도 공개가 된 상황인데 이 손태진 씨가 너무너무 떨려서 이 곡 파일을 받고 쉽게 클릭도 못했다고 했는데 이 신곡이 굉장히 의미 있는 곡인데 선물을 받았다는 거죠.
네네. 네. 네네. 네.
와, 손태진 씨 정말 부러운데 도대체 어떤 분이 이런 의미 있는 선물을 해주셨는지, 본인을 이렇게 사랑해주고 우승까지 하게 해준 팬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담은 헌정곡이라고 합니다.
네. 네, 아, 노래 들어보니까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손태진 씨 목소리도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.
그대가 말을 하지 않아도 밤하늘의 달빛같이 정말 사랑합니다. 정말 고맙습니다. 나에게 빛이 된 사람.
손태, 손태진 맞춤형 곡이라고 할 정도로 굉장한 곡입니다.
네.
설운도 씨가 오직 손태진 씨를 위해서 심혈을 기울인 곡인데요. 설운도 씨가 작사, 작곡, 뭐 보컬 디렉팅까지 해줄 정도로 아주 애정을 기울인 그런 곡이라고 합니다.
아, 맞군요. 네. 네네.
하고 있던 가수 신성 씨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한 단계만 더 올라갔어도 저 곡은 내 거가 됐을 텐데 라면서 팬들에게 헌정하는 그런 곡이 만들고 싶었는데 이렇게 설운도 씨가 그 마음을 딱 알아채서.
아하. 네. 음.
아들이 가수인데 왜 아들한테는 곡을 안 주냐라고 물어보니까 아니 설운도 씨 아들 이승현 씨도 가수거든요.
네. 그럴까요? 네.
예, 본인 뭐라 그랬냐면 아들은 곡값을 안 줄 거 아니냐 라고 <laughs> 중요한 포인트를 지적했습니다.
아, 네. 아, 그,
곡을 줬을 때 소화시킬 능력이 없으면 줄 수 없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정말 중요한 얘기를 했는데 임영웅 씨한테도 설운도 씨가 곡을 줬었죠.
야, 네, 네.
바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.
아, 그 노래입니까?
그렇습니다. 그 노래가.
네, 그 노래를 지금의 트롯맨들도 방학, 휴가를 갔을까요? 지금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.
Two, one, 원시.
장필보 화이팅! 와, 이걸 어떻게 뛰어요?
그냥 뛰시는 거예요?
네.
저는 저 멤버 중에 누가 뛸 수 있을까? 저는 에녹 씨가 뛸 줄 알았는데 에녹 씨가 딱 올라가자마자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다고 하고요.
네. 네.
저 번지점프 저기 우리 지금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데입니다. 육십삼 미터예요.
오.
뛰어내렸습니다.
예.
저가 제가 저기 올라 저는 저기 올라가지 못했을 것 같고요. 손태진 씨가 마지막 올라가서 아 이거 미친 짓이야 나 못해 라고 했는데 결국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장필무 화이팅 하면서 저렇게.
네. 네. 네.
꿈 같다, 꿈 같아.
와, 이 평상에서 자는 것도.
평상시에 자는 거지.
잘 자른다. 아, 잘한다.
음.
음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
우와. 그리고 그렇게 얘기하시던 바로 그 프라이.
프라이빗한 브런치. 와.
와, 진짜 맛있어 보인다.
프로그램 잘 보시면 어, 많이 보던 사람들이 나오죠.
네. 네.
명소도 소개하고 또 저곳에 가면 많은 휴가를 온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저런 스포츠도 소개하는 겁니다. 전국의 곳곳을 이제 저희 트롯맨의 스타들이 찾아가서 그냥 먹는 게 아니라요.
네.
지역 특산품도 소개하고 또 휴가 못 가신 분들은 저렇게 트롯맨 스타들이 수박도 먹고 익스트림 스포츠 하는 거 보시면서 가보시고 좀 많은 분들이 요즘 해외여행 많이 가신다고 하는데 국내 명소 많이 찾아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상품을 알리는 효과도 있을 거고요.
아하.
또 트롯맨들 찾아가는 거 보니까 좋다라고 해서.
네.
진정 난 몰랐네.